모의고사 26번 한번 해볼게. 자, 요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좌변의 그래프하고 우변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만나는 교점이 몇 개? 두 개가 되도록. 오케이? 우변은 그냥 상수함수지? 그러니까 좌변 그림만 잘 그리면 되겠네. 그죠? 요거를 fx 됐나? 그래서 fx를 뭘로? 좌변 x제곱 빼기 5x 더하기 2lnx 이 그림하고 우변 gx를 t라고 생각했을 때 이 두 개 그림 그려서 교점이 몇 개 되도록? 두 개. 그럼 일단 좌변부터 그려야 되겠다. 그지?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미분을 해서 극대극소 찾는 거야. 미분하면 얼마? 2x 빼기 5 더하기 x분의 2지. 그죠? 그래서 통분하면 x분의 2x제곱 빼기 5x 플러스 2가 될 거고, 인수분해하면 x는 x분의 2x 빼기 1, x 빼기 2가 되겠네. 오케이? 그래서 0이 되는 값 f'x가 0이 되는 값 x는 누구? 2분의 1 또는 2, 두 개가 기준점이 되겠다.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참고로 lnx, x는 진수 부분이니까 뭐야? x는 0보다 크다는 것도 챙기고. 오케이? 기준점도 된다. 그지? 그래서 일단 증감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X가 있고 f'x가 있을 거고 원래 함수 fx가 있을 거고, 그지? 기준점 0부터 2분의 1도 있고 2도 있고, 오케이? 요렇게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 그죠? 일단 여기는 값이 있을 수가 없지? 자, 2분의 1 대 0인 건 알겠고, 그죠? 부호 2분의 1보다 작은 숫자를 f'에다 집어넣으면 부호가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고 플러스가 나오는 것 같네. 그래서 그래프가 증가하고 감소고 증가니까 여기서 뭐야? 극대가 나오겠지, 그지? 극대. 여기가 무슨 값? 극소값. 오케이? 그래서 극대값은, 극대는 x 대신 2분의 1 집어넣었을 때야. 그죠? 2분의 1 넣어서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4분의 9 플러스 2ln 2분의 1이 나오는 것 같다. 그지? 조금 더 정리할까? 마이너스 4분의 9 빼기 2ln 2지. 오케이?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극대값은 요거네. 됐지? 저 극소는 x가 2일 테니까 2 집어넣으면 정리했다 치고 마이너스 6 플러스 2 ln 2가 나오는 겁니다. 얘가 극소. 됐죠? 극소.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이게 y축, 이게 x축, 2분의 1일 때랑 2일 때가 기준이지, 그지? 2분의 1일 때랑 2일 때가 기준이고 2분의 1일 때가 극대니까 극대값이 얼마? 요거지, 그지? 그래서 대충 그려볼게요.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4분의 9 빼기 2ln 2. 이게 극대. 그죠? 극소는 2일 때. 뭐 대충 추상적으로 그리면 된다, 그지? 2일 때. 극소값은 요거 마이너스 6 플러스 2ln 2가 되겠네. 그지? 0일 때는 기준값이 안 된다, 그죠? 이때 자, 0일 때는 어떻게 될까? 그림이 하여튼 어떻게 됐든 증가 그래프가 여기서 극대를 찍고 여기서 극소를 찍고 이렇게 가는 그림이 되겠다, 그지? 그림은 다 그렸고요. 극대값, 극소값 알았고 우리가 원하는 두 점에서 만나도록, 그지? Y는 t 그래프는 어떻게 돼? 이런 직선들이잖아, 그지? 그 중에서 교점이 두 개인 건 어디? 요때랑 또 요때가 두 점에서 만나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그 값을 찾아서 둘 더 하면 되겠네. 그죠? 요거랑 요거 합이 답이다, 그지? 됐죠?